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 장도 뭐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어, 코스피 차트 뭐 위에서 갭으로 뛰었지만 뭐 아쉽게도 보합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중요한 거 어제 종가 위에서 또 종가를 마감했습니다. 아직까지 굉장히 긍정적이다. 어, 이 뭐 주봉으로 봐도 어, 이번 주는 어, 긴 장대 양봉을 뽑았네요. 결국 여기 이백팔십일 포인트. 어, 내일이 좀 중요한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봉으로 봐도 정고점인 어, 거의 이백이십칠 포인트 넘어섰네요. 어, 넘어섰고, 아니면 이백, 보자, 이백, 이천이백칠십칠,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를 어, 내일 넘어서 유지해 줄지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항을 맞고 나왔지만 내일 어떻게 마감이 될지 굉장히 어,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 같네요. 어, 만약에 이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를 어, 내일 뚫어주지 못하고 종가를 마감하지 못한다면 어, 다음 주에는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차트를 보겠습니다. 뭐 코스닥 차트는 뭐 할 말이 없네요. 뭐 계속 전고점 양봉을 쭉 뽑아주고 밑꼬리 달린 양봉까지 뽑아주었고요. 어, 뭐 코스피보다 아무래도 더 좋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뭐 월봉, 주봉을 봐도 뭐 저항 구간이 아직 더 남았고요. 팔백사십 포인트까지 보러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 점 육구 퍼센트까지 어, 올랐습니다. 자, 어, 어제는 뭐 미국 선물지수도 뭐 거의 일, 일 점 이칠 포인트까지 올랐네요. 뭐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 굉장히 어, 미국 선, 미국 지수도 괜찮다라고 생각됩니다. 아직은 뭐 미국 지수보다 저희 지수가 굉장히 월등히 지금 좋기 때문에 어, 뭐 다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신용잔고를 보셔도, 자, 신용잔고 보시면 어, 십삼조 구천억, 그래도 한 천억 가까이 줄었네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다라고 생각됩니다. 분명 어, 다음 주 장은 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좀 클 것 같네요. 아무래도 코스피 차트를 봐도 어, 좀 저항대에 좀 밀렸다. 내일이 좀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인기, 인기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씨젠입니다. 씨젠. 어, 오늘 역시 미친 상승을 보여줬네요. 뭐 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지만 장중에 무려 팔십칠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어, 어제 합쳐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요. 이 무거운 종목 이십 퍼센트나 오르고 결국, 어, 시장 상황대로 이십오만 원까지, 이십육만 원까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어, 이십오만 원 상승 이렇게 빨리 볼 줄 몰랐네요. 전 적어도 올해 말까지는 어, 이십오만 원 오르지 않을까 했는데 뭐, 뭐 팔월달 되기 전에 이십오만 원을 찍어 버렸습니다. 아, 대단하죠. 이 뭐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 어, 좀 더 위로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씨젠 지금 절대 추격 매수할 시점은 아니에요. 좀 더 조정이 나와야 된다. 어, 조정이 많이 나와야 돼요, 분명. 어, 그래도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는 무조건 조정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때 다시 뭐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직까지 절대 추격 매수할 자리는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위로 쭉 뽑아내고 횡보를 하다가 뭐 저점을 이탈하고 어, 밑에서 뭐 마감을 해 주었네요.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었고, 하지만 양봉이다. 어, 어제 종가 위에서 마감을 해 주었다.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종입니다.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보여줌, 보여주었죠. 아, 저도 오늘 이거 계속 단타 칠까 하다가 자리를 못 잡아서 그냥 보내줬는데 이십오 퍼센트나 올라버렸네요. 어, 우선 수익 중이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뭐 월봉을 보시더라도 최고점, 뭐 일봉 최고점 굉장히 좋습니다. 어, 긴 장대 양봉을 뽑아 주었죠. 어, 정말 어, 엄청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쭉 올리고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 상승을 줬습니다. 어, 엄청난 힘이라고 할 수 있네요. 어, 당연히 이것도 추격 매수는 안 된다. 어, 우선은 신규 매수를 자리를 본다면 어, 이 상한가 종가를 지켜, 무조건 지켜줘야 되며, 어, 그리고 이 사만 삼천 원, 사만 원 부근까지는 와야 된다. 한 사만 오백 원 부근까지는 오면, 어, 신규 매수를 해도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 사만 오백 원 이 상한가 종가가 깨지면 무조건 손절해야 되고 비중을 줄이셔야 된다는 거. 우선 사만 오백 원대까지 조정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어, 좀 와줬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추격 매수하면 큰일 나겠죠. 자, 우선 뭐 수급을 보더라도 굉장한 힘이 느껴지네요. 외국인 기관 둘 다 사주고 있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EDGC입니다. EDGC. EDGC 결국엔 또 이 위 저항 구간에서 어, 저항 구간 뚫어줬지만 결국 또 밀렸네요. 저항 구간 전고점에서 어, 밀렸다는 걸 알 수 있고, 자, 뭐 이렇게 주봉을 보더라도 저항 구간이 좀 많네요. 월봉을 보더라도 많고, 어, 씨젠은 잘 가고 있지만 EDGC는 조금 부진하다. 어, 그래도 저항 구간에 밀렸지만 그 장대 양봉이 뽑아줬고, 어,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다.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당연히 어, 추격 매수는 안 됐겠죠. 매수를 하더라도 뭐 이 자리나 이 자리 아니면 이 상한가 조, 종가를 어, 지켜주는 자리에서 좀 해야 좀 좋은 방향을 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선은 한 만 오천 원대까지 뭐 조정이 나올 때까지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만 오천 원 부근까지 조정이 나오면 그 주-, 그 주위에서 무조건 종가는 만 오천 원 위를 지켜줘야 됩니다. 그 주위에서 종가 매수를 하시면, 어, 다음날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 만 오천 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분봉을 보시면 고점에서 횡보를 하면서, 어, 종가를 마감해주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뭐 계속, 어, 저번 주부터 하락을 해주더니, 어, 오늘도 결국 삼십만 원 부근에서, 어, 하락을 해줬습니다. 어, 그래도 좋은 거는, 어, 이거 제가 봤을 때 분명 매수 타점은 나왔거든요. 어제도 매수 타점이었고 오늘도 매수 타점이 분명 나와주었습니다. 이 삼십만 원 부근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삼십만 원을 지켜줬습니다. 우선 어제, 어제가 좀 중요한 매수 자리였어요. 왜냐면 삼십만 원을 어, 밟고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였고, 어, 오늘은 딱 삼십만 원을 조-, 지켜줬기 때문에 매수 자리, 신규 매수 자리는 맞습니다. 어, 하지만 어제가 좀 더, 어, 나은 매수 자리였다. 그래서, 어, 좀 오늘 좀 먹고 나올 수 있었겠죠. 그래도 오늘도 삼십만 원을 지켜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에서, 어, 무너지고 횡보를 해주고 있죠. 그래도 어, 지금 차트 자체가 어, 우선은 지켜는 줬지만, 어, 이렇게 음봉 음봉 떴고 뭐 이렇게 십자가가 떴다는 거, 이거 쉬었다가 다시 하락으로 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 그래서, 어, 이게 어제가 좀 더 좋은 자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삼십만, 그래도 오늘 삼십만 원 지켜줬기 때문에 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일 상승, 오늘도 매수하셔도 괜찮은 자리였다. 내일 분명 먹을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삼십만 원이 깨지면 무조건 손절이나 비중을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거. 어, 삼십만 원만 지켜주면 굉장히 좋은 시세를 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굉장히 리스크가 적은 자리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셀트리온과 같이 하락을 해 주었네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 지지 라인이 제가 볼 때 중요한 라인이 십만 오천 원 부근이라서, 어, 절대 뭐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는 종목이고요. 우선은 어, 여기 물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데 이 십만 오천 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십만 오천 원 라인, 십, 뭐 어디죠? 어, 십만 오천 원 라인이, 어, 이게 좀 힘이 좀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십만 오천 원을 회복시켜주면, 어, 그 근처에서 종가를 매수하시면 좀 더 강한 상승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아직까지는 그냥 이 차트가 우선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 십만 오천 원이 깨졌기 때문에 어, 절대 매수하시는 건 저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매수를 하더라도 저점에서 사는 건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우리는 저점이 어딘지 전혀 모릅니다.
어, 그래서 대충 확률이 높은 자리, 주식은 확률이죠. 확률이 높은 자리, 리스크가 적은 자리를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십만 오천 원 부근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적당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우선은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삼 분봉을 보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찍고 쭉 하락을 해 주었네요. 결국 윗저항에 어, 밀린 모습을 이 오 일 이동평균선, 어, 오 일 이동평균선에 밀린 모습을 어, 볼 수 있다. 아, 이게 오 일인가요? 잠시만 보겠습니다. 아, 오 일 맞네요. 오 일이랑 육십 일 이평선에 밀렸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오 일 이평선하고 육십 일 이평선이 이렇게 교차하는 지점은 하락 구간을 암시하고요. 그리고 이 상승할 때 만약에 육십 일선이 위에 있는데 오 일선이 어, 밑에서 어, 위로 육십 일선을 뚫을 때 그때는 좀 강한 시점이라고 어, 이게 차트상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당연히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확률이 좀 더 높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뭐 알아두시면 어, 다음에 뭐 매매를 하실 때 좋은 이게 보조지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오 일선이 육십 일선을 돌파할 때 어, 좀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다. 어, 뭐 단타꾼들이나 뭐 세력들이 어, 약간 그걸 의식한다라고 어, 저도 뭐 도움은 뭐 많이 되진 않겠지만 뭐 책에서도 보고 여러 자료들에서도 뭐 나오는 어, 그런 말이 있네요. 저는 근데 이동 평균선을 그렇게 좋, 좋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어, 저는 저 그런 지표들을 잘 안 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